자, 누구나 했을 때 안녕하세요, 지기입니다. 눈 풀리셨냐고요? 그만큼 열심히 일했다는 거죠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열심히 일하면 뭐가 생각납니까? 예? 바로 술이 한 잔 생각나지 않습니까? 12일 정도 안 마신 것 같아요, 술을. 여러분들 오늘 같이 술 한 잔 하실 것 같은데 조심하세요. 저 오늘 간 새 거라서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. 기강이님 보내주셨거든요. 아, 기강이님이 입었을 때 좀 세 보이는데 왜 내가 입으니까 좀 약해 보이냐? 앞치마냐고요? 멸치라고요? <laughs> 고깃집 앞치마 옷 안 입고 두른 것 같다고요? 턱받이라고요? <laughs> 요 정도 보여줘. 덤벨 위에 잔 진열해놓은 부분 인정드린다고요? 여러분들 이게 진열입니까? 우리 헬짱들의 잔은 바로 이렇게 마셔야 돼요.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렸죠, 제가 술 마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다? 이성을 놓지 마라. 소주 무가당, 치킨 구워야죠. 튀기지 마세요. 하지만 오늘은 약간 여러분들 불금 아니겠습니까? 근데 불금치킨이 나 불금치킨 이런 건지 몰랐네. 그냥 오리지널 시키려고 했는데 내가 잘못 눌렀나? 양념 이렇게 많이 묻어있는 게 시키면 안 되는데. 아, 연기 못한다고요? 노렸냐고요? 어쩔 수 없죠. 시켰는데 어떻게 했으면 지금 또 시키면 시간 늦으니까. <clears throat> 아, 제가 이거 실수했네. 소맥은 뭐다? 소주 먼저. 1대1이라고요? 여러분들 누가 소주 요만큼 딸고, 어? 맥주 이만큼 딸고, 저 그렇게 안 먹습니다. 이거 오리지널 시켰네. 이런 거 여러분들 그래도 구웠으니까 먹는 거예요. 제가 만약에 튀긴 치킨에 이렇게 양념이 묻어왔다? 바로 그냥. 근데 이거 뭔 소스야? 오, 후. 이 소스 묻은 게 맛있네요. 근데 뼈? 그냥 씹어요. 키토산. 뼈 먹지 말라고요? 닭뼈 날카롭다고요? 빨리 말했어야죠. 취했냐고요? 유리창 조심하라고요? 저 창문 금지어 걸어주세요, 여러분들. 취했냐고요? 아, 여러분들 저 진짜 안 보이세요? 저는 술 먹을 때 이렇게 이 정도는 딱 깔아놓고 시작을 해요. 예? 꼭 덤벨에다가 컵에 달아서 먹어야 되나요, 비빈나님? 술 먹었으면 그만큼 소비해야죠. 여러분들 항상 먹은 만큼 소비해주세요. 야, 근데 전완근 이런 잔 만들어줘야 돼. 어? 우리나라도 이런 잔을 만들어줘야 돼요, 진짜로. 얼마나 좋습니까? 먹으면서도 운동하자. 여러분들 저 너무 빠르죠? 양해 부탁드릴게요. 오늘 간이 새 거라서. 개느리다고요? 떼맘이 자서 좋은 게 한 점 있네요, 여러분들. 제가 드디어 닭다리를 먹습니다. 1년에 한 닭다리를 한 4개 뜯을까 말까 하는 저거든요.
양념된 치킨이 맛있긴 하네. 응? 사실 오늘 컨텐츠 어떻게 해야 조회수가 잘 나올까요, 여러분들? 오늘 컨텐츠 살릴 수 있을까요, 여러분들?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이 영상을 살릴 수 있고 조회수가 잘 나올 수 있는 썸네일 및 제목 여러분들 추천해주세요. 유리컵 깨지면 <laughs> 아 그만 깨라고! 형 뒤에 있는 거울은 언제 깨질 거야? 적당히 하십시오, 여러분들. 예? 적당히 하라고요. 그만하세요. 깨지기라고? 유리컵도 깨지겠다고요? 안 깨져요.
진짜 맛있네.
근데 난 국내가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불금이, 아니 불금이래. 아, 나 왜 이러냐. 국내가 잘 돼서 생각해요. 편집자님 이거 살려주세요. 광고 아니거든요? 아, 그리고 여기 좋은데이도 잘 돼야 돼. 무가당, 구운 거 이런 업체가 잘 돼야 돼요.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해서. 국력이 뭡니까, 여러분들? 곧 건강입니다. 우리나라 국민의 건강이 곧 국력이에요. 아시겠어요? 랭킹닭컴이요? 랭킹닭컴도 많이 이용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다 이렇게 바꿔야 돼. 그냥 소주잔이고 맥주잔이고 뭐고 그냥 다 덤벨을 붙여가지고 법에 정해야 돼. 그냥 이거 무조건 5kg로 만들기. 5kg도 못 들면 술 먹을 자격이 있습니까? 근데 하지만 BBQ, BHC, 뿌링클, 뭐 황금 올리브 광고 연락 주신다면 열심히 또 하겠습니다. 보충제 vs 좋은데이 광고 어느 거 선택하시냐고요? 좋은데이요. 라면 좀 먹을까요, 여러분들? 라면에 진짜 소주 먹으면 이거 다 먹는데 오늘? 큰일 나는데? 단백질 먹었죠? 수분 먹었죠? 그럼 뭐가 필요하겠습니까, 여러분들? 탄수화물이 빠졌네? 이 사람 라면 끓이고 있다고요? <laughs> 지기님 그릇 가져오세요. 와, 맛있는데? 야, 이거 오늘 안 되겠는데? 아, 여러분들 큰일 났는데요, 저 이거 어떡하죠? 아니, 이게 건면 면에 이 불금치킨 소주가 묻으니까 진짜 <laughs> 맛있어. 와, 이거 미쳤다.
We are under attack.
세아 엄마랑 잘까? 어? 여러분들, 제가 우동을 끓였나요? <laughs> 아, 근데 애기가 왜 그러냐면 세아가 잘 때는 저랑만 자가지고 잘 때 잠깐 깼을 때 엄마 안 오면은 계속 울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봐야 돼요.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 낮에 진짜 열심히 놀아주시고 밤에 맡기세요. 왜냐면 낮에 보는 게 힘든 줄 알거든요. 결국은 밤에 보는 게 진짜니까. 한잔하시죠, 여러분들. 근데 우동 좋네요, 여러분들. 아, 이거 벌써 이만큼 마셨네. 자, 여러분들 막잔 할게요. 이거 한 병 다 먹으면은 안 되거든요. 아우, 과음했다. 아. 여러분들 제가 꿀주 하나 알려드릴게요. 꿀주? 소주에 맥주를 살짝만 타세요. 이거 진짜 꿀같이 달아요. 꿀주예요, 꿀주. 취해서 꿀맛 나는 거 아니냐고요? 아, 진짜 꿀주예요, 이거. 꿀주 몰라요? 아, 이게 진짜 있다니까. 에이, 여러분들 술 잘 못 하시네. 여기 또 이거 헬스 채널이라고 또 헬짱분들만 오셔서 또 술도 못 드시는 분들이 또 술 아는 척 하시네. 에이, 여러분들 진짜 저 원래 제가 운동만 안 했죠? 내일? 이거 방송 한 24시간 돌아가요. 라면 맛있네요, 여러분들. 아, 이거 소독하려고 이거 알콜로 이거 좀 홈 좀 소독. 술 마실 때 제가 왜 안 취한지 아세요? 저는 잔부터 틀려요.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아유, 오늘 너무 과음했네요. 아유.